울쎄라는 일정한 깊이로 열에너지를 전달해 리프팅에 좀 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티타늄은 피부 전층에 은근하게 열자극을 가해 전반적으로 리프팅, 탄력, 미백 효과를 줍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과연 난 어떤 시술을 해야 효과가 좋을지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아름다움, 새로움, 즐거움을 선사하는 우아피부과 움연구소 박영란 원장입니다. 실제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동안 외모는 누구나 꿈꾸는 미의 기준일 텐데요. 그래서 레이저 리프팅을 통해 주기적으로 피부 관리를 받고 받고자 하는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안티에이징 시술은 과연 몇 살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개개인의 피부 상태, 생활습관, 외부 환경 등에 따라 노화가 시작되는 시기와 속도에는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30대부터 본격적인 피부 노화가 시작됩니다. 이때 동안 피부로 돌아가기 위해 홈케어와 같은 다양한 노력을 시도해보지만 한계점을 느껴 보다 효과적인 탄력 개선을 위해 레이저 리프팅에 관심을 가집니다. 오늘은 인기 있는 리프팅 top 2 울쎄라 티타늄 중 현재 나의 고민에 딱 맞는 리프팅은 무엇인지 A부터 Z까지 분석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울쎄라와 티타늄의 가장 큰 장점은 피부 절개 없이 매끈하고 탄탄한 얼굴 라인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흉터, 색소 침착, 다운타임에 대한 부담감이 수술에 비해 훨씬 적습니다. 먼저 울쎄라부터 설명드릴게요. 울쎄라의 원리는 고강도 초음파 열에너지를 피부 깊숙이 근막층까지 조사해 처진 피부를 리프팅합니다. 1.5, 3.0, 4.5mm 깊이의 다양한 팁을 사용하여 개개인에 맞는 커스텀 디자인이 가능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탄력이 떨어진 앞볼에는 1.5mm 팁을 사용하여 진피층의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턱라인과 이중턱에는 3.0, 4.5mm 팁으로 근막층에 초음파를 전달하여 리프팅과 탄력 효과를 줍니다. 울쎄라의 가장 특별한 장점은 피부 속을 초음파 영상으로 확인하며 정확한 시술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피부의 근막층의 깊이는 개개인마다 얼굴 부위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초음파 영상을 보면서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시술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티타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가지 팁을 사용하는 울쎄라와는 다르게 티타늄은 하나의 handpiece에서 755, 810, 1064 나노미터 세 가지 파장을 동시에 조사하여 리프팅, tightening, brightening 세 가지 효과를 한 번에 느낄 수 있는데요. 세 가지 종류의 레이저빛이 동시에 나와 피부에 열을 전달하고 그 열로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를 주는 거랍니다. 특히 BTS 효과라고 하는데요. brightening, 밝고 화사하게, tightening, 쫀쫀하고 탄탄하게, slimming, 매끄럽고 갸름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울쎄라는 일정한 깊이로 열에너지를 전달해 리프팅에 좀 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 티타늄은 피부 전층에 은근하게 열자극을 가해 전반적으로 리프팅, 탄력, 미백 효과를 줍니다. 그렇다고 티타늄이 통증이 적은 것은 아닙니다. 열이 어느 정도 누적되면 통증이 생깁니다. 하지만 티타늄은 쿨링 시스템 또한 강력하여 좀 더 편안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울쎄라는 시술 후 붓기가 있을 수 있으나 티타늄은 저녁에 중요한 일정이 있다면 점심시간에 잠깐 시간을 내서 받아도 티가 나지 않을 만큼 다운타임이 적습니다. 따라서 중요한 일정, 촬영을 앞두고 계시지만 다운타임이 걱정되신다면 티타늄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티타늄의 차별점은 바로 미백 효과인데요. 티타늄의 세 가지 레이저빛은 멜라닌 색소에도 흡수되어 피부 탄력 개선은 물론 화이트닝 효과까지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즉, 시술 후 피부톤이 밝아지고 정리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울쎄라와 티타늄이 어떤 시술인지 조금은 감이 잡히셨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과연 난 어떤 시술을 해야 효과가 좋을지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을 방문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정리했습니다. 피부가 두껍고 어느 정도 얼굴살이 있다면 울쎄라를 추천드립니다. 턱 라인, 이중턱, 특정 부위에 좀 더 강력한 열에너지를 전달해 리프팅과 탄력 효과를 주고 동시에 지방도 줄여주는 울쎄라가 좀 더 적합합니다. 이전 분과 반대로 얼굴살이 없어 고민이신 분들도 많은데요. 티타늄을 추천드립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소중한 얼굴살은 최대한 보존하면서 전반적인 피부 상태 개선 효과가 우수합니다. 울쎄라는 피부의 진피층이나 근막층에 열에너지를 집중시켜 효과를 주기 때문에 6개월에서 1년 간격으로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티타늄은 보통 한 달 간격으로 3회 진행을 추천드리며 1년 정도 효과가 유지됩니다. 개개인의 피부 상태, 연령대, 진행한 샷수에 따라 시술 주기나 유지기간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울쎄라 티타늄 리프팅 중 어떤 게 나에게 적합한 것인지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피부가 두껍고 얼굴살이 있어 턱라인, 이중턱, 특정 부위에 강력한 리프팅 효과를 원하시면 울쎄라, 피부가 얇고 얼굴살이 없고 전반적으로 리프팅, 탄력, 미백 효과를 원하시면 티타늄을 추천합니다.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리프팅이 나에게 정말 효과가 좋은지, 어느 부위에 몇 샷이 적합한지, 같이 하면 좋은 리프팅은 무엇일지 등 여러 궁금증은 우아피부과에 내원하시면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아피부과 움연구소 박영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